사람이 황소를 상대로 싸우는 투우의 모습입니다. 황소와 맞서는 사람의 모습을 고대에서도 볼 수 있었다는 사실 아시나요? 바로 이 유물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크레타 섬에서 출토된 황소를 뛰어넘는 미노스 인물상인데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황소는 다리를 쭉 펴고 머리를 치켜든 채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고, 인물은 몸을 한껏 튄 채 공중제비를 돌며 황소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황소의 뿔을 붙잡으며 몸을 바로 위로 날리는 순간 그의 몸이 튀어오르는 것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습니다. 역동적인 분위기를 내뿜는 이 작은 청동상 유물은 크레타 문명에 대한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는데요. 미노타우로스 신화와 인물상의 재료, 이 두 가지를 통해 우리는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인물상의 재료에 대해 알아볼까요? 인물상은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을까요? 바로 청동입니다. 하지만 청동을 만드는 데 필요한 구리와 주석 모두 크레타 섬에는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청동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해상무역을 통해서입니다. 지도를 살펴볼까요? 지중해 동쪽 바다인 에게해를 중심으로 주변 지역에서 청동기 문명이 발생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에게해 남쪽 크레타 섬에서 탄생한 크레타 문명입니다. 크레타 문명은 배를 타고 쉽게 이동할 수 있다는 지리적 이점을 잘 활용하였는데요. 이를 통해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소아시아와 교류하며 일찍부터 다양한 선진 문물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해상무역의 산물이 바로 구리와 주석인 것이지요. 키프로스나 지중해 동부 해안 지역에서는 구리를, 터키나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주석을 가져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귀한 재료였던 주석을 구하는 것은 만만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이 청동상에도 이러한 실상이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주석이 충분히 함유되어 있지 않아 표면에 곰보 자국이 나 있을 뿐만 아니라 구조도 취약하여 뒷다리의 일부가 떨어져 나간 것도 눈에 띕니다. 이처럼 주석은 분명히 구하기 힘든 재료였습니다. 그럼에도 청동으로 만들어진 인물상은 우리에게 주석과 구리의 존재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해상무역을 통해 주석에 대한 욕망을 해소하려던 크레타 문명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아닐까요? 한편 고고학자 아서 에반스는 유물의 의미를 우리에게 익숙한 신화를 통해 해석하고자 했는데요. 바로 황소를 모티브로 한 크레타 섬의 미노타우로스 신화를 통해서 말입니다. 페니키아의 공주에게 반한 제우스는 황소로 변한 뒤 공주를 크레타 섬으로 납치하여 아이를 낳게 되는데, 이 아이가 바로 크레타의 전설적인 통치자로 알려진 미노스입니다. 미노스의 아내 역시 황소에 반해 반은 인간, 반은 황소인 미노타우로스를 낳게 되고, 미노스는 그를 가두기 위한 미궁을 만듭니다. 이 미궁 속에서 미노타우로스는 크레타의 속국인 아테네인들이 바치는 젊은이들을 잡아먹습니다. 하지만 아테네의 영웅 테세우스가 미노타우로스를 죽이며 이 끔찍한 희생은 끝맺게 됩니다. 우리는 이 신화를 통해서도 크레타 문명의 지중해 교역 중심지로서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미노스의 어머니가 페니키아의 공주였다는 것은 크레타 문명이 고대 동방 문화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미노타우로스를 물리친 테세우스가 아테네인이라는 것은 당시 크레타 섬을 중심으로 발달된 문명이 아테네를 비롯한 그리스 문명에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그리스 문명이 일어나기 전에 고대 동방의 문화를 그리스로 전달해주는 중개 역할을 한 것이 바로 크레타 문명이며, 활발한 해상무역이 이에 기여했다는 사실을 신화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지중해 동부 지역을 아우르는 해상무역을 통해 청동 문화의 발전에 중심 역할을 한 크레타 문명. 바로 이러한 해상무역으로 고대 동방의 문화가 그리스 문화의 형성에도 영향을 끼쳤다는 사실을 이 작은 유물이 보여주고자 한 것이 아닐까요? 이상 역사 읽어주는 화연이었습니다.